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쌤입니다. 자, 2023년 5월 16일 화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지사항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선한스탁에서 제2의 월급통장 5기 회원 모집 시작합니다. 자, 2023년 상승 초입 구간이 시작돼서 이제 시세 폭발 직전입니다. 그런데 최근 2차 전지주 휴식 그리고 SG발 CFD 사태로 해서 잠시 주춤한 것처럼 보입니다. 거기에 미국이 채무불이행 가능성 있다라는 얘기도 좀 불안불안하시죠. 자, 그런데 채무불이행은 될 이유가 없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잠시 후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상황은 저항 돌파 후에 다시 한번 상승하기 전에 숨고르기 현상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코스피가 2500 돌파한 다음에 지지력 테스트하고 있죠. 이는 저항 돌파 후 숨고르기다. 외국인은 벌써 15조 원 이상 매수하면서 준비운동 다 마치고 이제 본 게임만 남겨둔 모습입니다. 하지만 상반기에 그랬듯 오르는 종목만 오르는 극심한 차별화장이다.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 종목 선정에 어려움을 느끼고 종목을 알더라도 매매 타이밍 잡기 힘든 상황이죠. 그래서 저희 선한스탁이 여러분들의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 시장 상황과 성향에 맞는 맞춤형 클래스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클래스는 차분하게 바닥권에서 매수하는 차기 주도주 클래스. 두 번째는 단기 매매를 통해서 자금을 순환할 수 있는 트레이딩 클래스. 이렇게 구분되어 있으니까 5기 기다려주신 분들께 모두 감사드리면서 이제 상담 진행한 후에 투자 성향에 맞춰서 클래스 배정을 진행하겠습니다. 문의사항은 요 하단에 있는 링크 클릭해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다우지수 보겠습니다. 다우지수 어떻다? 이 빨간, 이 핑크색, 이 박스권에 갇혀 있다. 방금 전에 결과는 말씀드렸어요. 미국이 지난 1월 31조 4천억 달러 규모의 부채 한도를 모두 소진했다라는 소식 접하셨을 텐데요. 자, 특별조치를 통해서 협상에 대한 시간은 벌었는데 이게 한계치에 다다랐어요. 언제냐? 지금 재닛 옐런 재무장관 말로는 6월 1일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6월 1일까지 협상을 마치고 법안이 통과가 되어야 되는데 상원이 다음 주 22일부터 29일까지 Memorial Day로 휴회 앞두고 있습니다. 이때는 열리지 않아요, 회의가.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번 주에 협상을 해서 주말까지는 좀 맞춰야 뭐 법안 통과에 뭐 필요한 시간 정도까지 고려를 한다라고 하면은 뭐 이번 주까지는 좀 맞춰서 이제 뭐 타결되는 게 중요하지 않겠느냐라고 지난주부터 계속 말씀을 드려왔죠. 그래서 이 메카시 하원 의장이 계속 뭐 얘기를 합니다. 지금 뭐 공화당 측이에요, 메카시 하원 의장은. 이제 뭐 정부는 이제 협상하는 것보다는 그냥 채무불이행을 원하는 것처럼 보인다. 협상에 지지부진하다라는 뜻이에요. 즉 이게 협상이 지지부진한 건 당연한 거죠. 공화당이 원하는 것을 조금 더 들어줘야, 이게 정치적 입장인 거죠. 들어줘야 이제 우리가 협상이 임하겠다라는 건데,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듣지도 않고 니네가 원하는 것만 챙겨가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디폴트 하고 싶으면 하자라는 형식으로 얘기하는데, 미국뿐만 아니라 어느 나라나 디폴트를 안 할 수 있는데 굳이 힘겨루기 하면서 채무불이행으로 해서 국가가 디폴트 당할 이유는 없겠죠. 특히나 우리나라야 뭐 어찌됐든 정당 중에 하나를 찍어준다라고 다들 이렇게 투표를 하지만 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국가에 해가 되는 선택을 끝까지 고수한다라고 하면은 정치적 입장을 넘어서서 끝까지 고수해서 미국에 분명히 큰 해가 된다라고 하면은 절대 그 정당은 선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예 몰락하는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표면적인 뜻 말고 정치적인 발언을 할 때는, 정치 외교적인 발언은 숨어있는 뜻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풀어서 말씀드리면 법안 통과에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 마무리 짓고 깔끔하게 휴가 다녀오자. 이 정도의 뜻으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찌됐든 월말까지는 타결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제가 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증시 뭐 박스권에 갇혀 있지만 뭐 돌파하기 전에 그냥 숨고르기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12,000포인트 넘어와 있죠. 보면은 12,000포인트 돌파 시도하다가 실패, 그리고 나서 지지부진하다 결국엔 이렇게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이제 돌파돼 있죠. 기술주들이 좀 좋아질 수 있는, 성장주들이 좋아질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됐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코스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이 분홍색 박스권에 지금 갇혀있는 모습이죠. 2500포인트 상반기에는 사실 제대로 건드리지도 못했어요. 그러면서 고점을 낮추는 과정을 만들다 보니까 에이, 2500 돌파할 힘이 좀 부족한가 보다 해서 이 하단 구간 2400포인트 구간을 터치하면서 흔드는 과정이 나왔죠. 이 핑계거리가 뭐다? SVB 사태였다. 그래서 이 구간까지 나왔을 때만 해도 여러분들이 이 뒤에 게 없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거 하락 N자형으로 밀리는 거 아니야? 라고 고민하실 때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이거 장대 음봉 나올 때도 여러분 이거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2400 흔들기가 나오는 거고, 이번 우려감을 2400 회복이 되면 요거 트랩으로 만들어서 오히려 하단 지지력 테스트 이후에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 수 있다. 미국이 못 가고 있지만 다우지수랑 우리는 다르다. 다우지수는 사상 최고치 근처에 계속 돌파 시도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고, 우리는 사상 최고치가 아니라 아예 강력한 조정을 받으면서 보세요.
한참 남았죠. 우리나라는 너무나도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올라온 게 없어요. 사실 우리나라는 그냥 이 박스권 구간에 갇혀 있는 거지 올라온 게 없어요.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랑은 움직임이 좀 다르다. 이제 좀만 올라가면 사상 최고치, 유럽은 이미 사상 최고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증시에 대해서 이렇게 불신을 가질 이유가 없다. 좀 너무나도 과소평가돼 있고 외국인들이 15조 원 이상 매수했다라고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냐면은요. 자, 보세요. 외국인들이 15조 5천억을 지금 매수했습니다. 15조, 여러분들 요 SVB 사태 때 요거 3조 원만 매도해도 훅 꺼지는 거 보셨죠? 150포인트 이상 훅 꺼집니다. 3조 원만 매도해도. 그러면은 그냥 여기 있는 수치상으로만 <laughs> 보자고요. 저 3조 원 매도할 때 150포인트 정도씩 내려간다고 쳐도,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15조면은 5배니까 750포인트가 내려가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돼요? <laughs> 어떻게 됩니까? 2500에서 750포인트 내려가면은 2700대를, 아니 1700대를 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 정도까지 뭐 국가가 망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까지 내려갈 이유는 없다. 그리고 이거는 수치적으로만 말씀드린 거고요. 그렇게 강하게 내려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공포감에 의해서 투매까지 내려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1750이 아니라 오히려 1500을 이탈하는 과정까지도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외국인들이 지금 구간에서 매도해가지고 공포감을 만들어서 우리나라를 뭐 1500포인트를 이탈하는 상황을 만든다? 그럴 이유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 친구들도 15조 매수했으면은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수한 건데 그러면 적어도 이게 3000 이상까지는 올라야 되고 사실 3000이 끝이 아니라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대신 너무나도 단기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좀 중장기적으로 보는 관점이다. 외국인들은. 그게 우리나라의 빨리빨리 정신과는 좀 다른 입장이다 정도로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구간이고 추가 상승을 위해서 한 차례 이제 2500 돌파 이후에 이렇게 지지력 테스트 받는 구간이고 2550 구간 요거까지 회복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치고 달리는 거는 어렵지는 않아요. 뭐 여기서 뭐 어마어마하게 바로 뭐 3000을 넘어간다거나 그런 뭐 움직임이 나오기는 어렵겠지만 적어도 뭐 한 2750 정도 건드리고 뭐 2800까지 가던지 그 정도까지 건드리고 좀 쉬었다가 더 가던 아니면 2900까지 가던 그러면 좀 더 좋은 거겠죠. 얼만큼 강하냐 차이지 상승하는 과정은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 갇혀 있는 게 힘든 거고 이걸 넘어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미 넘어가는 움직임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과도하게 여러분들이 우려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25조 5천억 여기에 집중하세요. 4분기부터 이렇게까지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지금도 보시면 오늘도 코스피 주식 뭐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선물 옵션 동향 자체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죠. 선물 소폭 뭐 큰 물량도 아니죠. 2400 계약이면은. 그리고 옵션 동향 자체도 이제 이 정도까지 내려오니까 어때요?
풋옵션을 매도하면서 하락 포지션을 좀 줄여가고 있다라는 거. 무조건 아래쪽만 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럼 오히려 이게 이 흔들기 이후에는 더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러시아 쪽에서 흑해 곡물협정 뭐 연장 안 되고 미국의 채무불이행 협상 안 되고 이런 거 다 해결이 되는 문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러시아 쪽에서 곡물협정 같은 경우도 오히려 서로 좀 이제 협상을 하고 대화를 하고 싶어서 저렇게 연장을 안 하고 있는 거다. 러시아도 이제 전쟁 좀 끝내고 싶어 하는 눈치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요 삼성전자나 이런 쪽이 같이 좀 움직여줘야 되는데 지금 코스피 지수가 움직이려면 어디가 움직여줘야 돼요? 삼성전자가 움직여주면 제일 좋다. 이게 65,000원 구간 뭐 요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67,500원 넘어가야지 강해집니다. 여기 넘어가면은 좀 강해지면서 7만원 넘어서 7만원 초반 정도까지 움직이면은 이제 2,550 넘어서 이제 한번 치고 달리는데 힘이 더해진다 정도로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도 요 60만원을 넘어가 주면은 역시나 주도주가 움직이는구나 라고 하면서 코스닥도 2차전지주 움직이는 게 제일 중요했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코스피도 2차전지주가 같이 움직여준다라고 하면은 가장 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뭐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이노베이션부터 시작해서 posco홀딩스 같은 경우도 같이 움직여주면 뭐 더할 나위 없는데, posco홀딩스는 최근에 좀 먼저 올라왔기 때문에 뭐 실수는 있지만 추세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40만원 돌파 시도하면서 이렇게 살짝만 넘어가줘도 충분히 본인 할 일 다 하는 거고요. LG화학 같은 경우가 같이 움직여주면 더 좋죠. 그래서 코스피에서 이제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올라왔으니까 좀 쉬어도 되고 같이 움직여주면 좋고, LG화학은 이제 74만원 다시 한번 여기 돌파 시도한 다음에 다시 들어왔는데 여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82만원 사이 요 위쪽에서 박스권 그려도 82만원도 넘어간다 그러면은 아주 나이스하다 정도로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대차 기아, 이 현대차 그룹, 현대차랑 기아가 움직여주면 좋고요. 이거는 지금 꾸준하게 뭐 추세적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이 실적을 감안한다라고 하면은 이건 뭐 당연한 것 같아요. 지금 현대차 보시면은 시총이 어때요? 지금 42조 원 정도 돼 있죠. 현대차 시총이 사실 100조 원을 <laughs> 넘어가도 이상할 게 없는데 요즘에 이런 기사들 나오죠. 근데 진짜로 100조 원을 넘어가도 이상할 게 없어요. 100조 원을 넘어가도 되는 그런 실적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좀 저평가돼 있다. 21만 원 아래에 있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30만 원 이상에는 기본적으로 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나도 저평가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전기차 쪽의 성장성까지 생각하면은 뭐 자연스러운 현상일 거고요. 기아도 10만 원 아래에 있는 거 좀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 싶고요. 더 올라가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15만 원, 14만 원, 15만 원에 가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뭐 얼마나 걸리느냐 차이가 되겠죠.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뭐 바이오주 쪽에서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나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 같이 뭐 뒷받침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뭐 나이스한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자동차 부품주 아진산업이나 이런 쪽 보시면은 최근에 뭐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약간 슈팅성 움직임이 있으니까 이런 거 이제 슬슬 조심하시고요. 화신이나 이런 종목이 오늘 올라가다 이렇게 쉬는데 차라리 이게 나은 거예요. 이러면은 이 13,500원에서 15,500원 사이에서 조금 쉰 다음에 다시 한번 좀 쉰 다음에 그리고 나서 넘어가면은 또 다시 한번 달릴 수 있다. 화신 많이 올라갈 수 있고요. SL 같은 경우가 작년에는 그래도 성우하이텍 다음에 대장이었는데 화신과 함께 뭐 2등주 정도 됐었는데 올해는 너무나도 이제 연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제 막 돌파하기 시작했는데 SL도 이제 치고 달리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래량 이제 폭발했습니다. SL은 여기가 이제 끝났느냐? 아니요. 이제 시작이에요. 37,000원 흔들기 나와도 34,000원 쪽으로 붙어가면 다시 더 사야 되는 구간이고요. 37,000원 유지된다라고 하면 4만원 계속 건드리다가 4만원 결국 또 넘어갈 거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주들 좀 관심 있게 보시고요. 성우하이텍이나 이런 쪽 이제 뭐 먼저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박스권에서 쉬고 있는데 좋아요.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기간 조정 받은 다음에 또 움직일 수 있다라는 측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명신산업이나 뭐 이런 쪽도 최근에 이렇게 18,000원에서 22,000원 사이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도 이제 휴식 구간 이후에는 움직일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자동차 부품주들은 앞으로 뭐 자동차주가 움직일 때 꾸준히 같이 볼 수 있다 보시면 되고, 자, JYP가 어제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하면서 이제 뭐 시간에서도 상한가하고 오늘도 뭐 20%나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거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했어요. 가장 편안하게 안정적인 종목이 JYP다라고 제가 수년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하이브 같은 경우가 방탄소년단 BTS의 이 완전체에 대한 공백, 하나 둘 이제 <laughs> 군대를 가고 있는데 이 공백에 대해서 솔로 활동을 통해서도 잘 커버를 하고 있죠. 이제 지민 씨 같은 경우가 이제 빌보드의 뭐 단독 솔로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1위를 차지하고, 정국 같은 경우도 이제 뭐 그 유튜브 조회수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어마어마한 또 활동을 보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뉴진스나 르세라핌 같은 경우 그리고 세븐틴 같은 경우도 워낙 잘해주고 있다 보니까 하이브가 이제 제자리 찾아가기 하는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엠 같은 경우는 이제 상반기에 매각 이슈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인 다음에 지금 바닥권 이렇게 벅벅 기어다니고 있는데 10만원권 정도면은 이제 뭐 다시 이것도 14만원 위쪽에는 있어야 되는 종목이 아닌가 싶고, 뭐 중장기적으로 30만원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종목 저는 20만원 이상은 뭐 기본적으로 움직일 거라고 봅니다. 30만원은 갈 수는 있는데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보고는 있는데, 그렇다고 뭐 10만원권에 있을 종목도 아니라고 봐요. 더 올라가도 이상할 건 없다라고 봅니다. 특히나 JYP가 저렇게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뭐 키높이 맞추기 정도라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제 이 중에서 아직 나오지 않은 기업, 궁금해하는 기업이 있으실 텐데요. 자, YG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JYP 올라가면서 YG도 같이 움직이고 있는데, 버닝썬 사태 이후에 너무나도 힘든 모습 보이다가 이제 블랙핑크가 잘해주고 있고, 이제 베이비몬스터가 이제 출격한다라고 하면서 기대감 모으고 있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큐브엔터 같은 경우가 중소형사 중에서도 또 이제 뭐 여자아이들이 잘해주고 있고 이번에 컴백하죠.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박스권 그리고 있는데 하단 쪽에 있다라고 하면은 저렴한 가격권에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 싶고요. 뭐 하반기에 남자 아이돌 그룹, 여자 아이돌 그룹도 하나 이제 하나씩 출격 대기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미래생명자원이나 이런 쪽 오늘 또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뭐 흑해 곡물협정 뭐 연장되는 부분, 뭐 한일사료도 마찬가지고 이런 쪽이 좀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런 건 기존부터 말씀드렸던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산, 에너지, 그리고 이 곡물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GSE나 이런 쪽 에너지 관련주 쪽이 한 번씩 움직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한번 반짝반짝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방산주 같은 경우도 뭐 현대로템이나 이런 종목들이 한번 올라간 다음에 숨고르기 하고 있죠. 32,000원 부근이면은 충분히 좋은 구간이고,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지지선까지 내려와서 5만원 구간 내려와 있는데, 이런 종목들 현대로템이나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뭐 공략할 수 있는 구간까지 내려오고 있다 정도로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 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방산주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KH바텍이나 이런 폴더블 관련주들, 폴더블 쪽도 이제 올해는 이제 기대감이 있다라고 충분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폴더블이 이제 대중화가 시작되죠. 자, 저 중국에서도 이제 뭐 생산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이 뭐 외장인지 쪽에 이제 KH바텍 쪽이 굉장히 뭐 좋은 모습 보이면서 다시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고, 뭐 세경하이테크도 있고, 뭐 덕산 네오룩스나 뭐 여러 가지 뭐 종목들이 많이 있죠. 올라왔다 이렇게 쉬는 종목들 좀 보시면은 뭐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예, 그리고 뭐 종목들은 지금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되는 종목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작년부터 계속 이슈가 있었던 LG 디스플레이에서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쪽으로 공급하는 OLED 패널 공급하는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라고 하면 LG 디스플레이가 이런 구간에서 이제 14,500원 구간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는 구간에서는 한 번 정도 15,000원 전후 되는 구간이면은 충분히 좋은 가격권에서 한번 노려볼 수 있다. 그리고 LG디스플레이 쪽 얘기가 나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야스 같은 경우를 좀 많이 본다라고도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같이 한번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종목들, 뭐 장비주 중에서 뭐 ICD나 뭐 힘스나 뭐 이런 종목들도 있는데, 이런 종목들 같이 한번 보면서 뭐 체크해 볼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2차 전지주가 쉰다고 해서 여러분들 너무나도 뭐 속상해하거나 뭐 그러지 마시고, 뭐 기존부터 계속 강조드렸던 엔터주, 그리고 뭐 주가가 조정받을 때 이 방산부터 시작해서 곡물 관련주, 그리고 이제 에너지 관련주 같은 작년에 전쟁 관련주라고 했던 이 3대 섹터 같은 경우도 볼 수 있다. 그러면은 이 3대 섹터가 움직이면은 지수가 좀 쉴 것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정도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실적이 좋은 방금 말씀드렸던 엔터주와 이제 자동차주 같은 경우 이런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들 보시고, 반도체주는 그럼 언제 움직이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3분기 정도면은 바닥에서 턴한다라고 지금 예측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2분기 후반되는 지금 정도부터 슬슬 반도체주는 바닥권에서부터 이제 모아가는 전략, 한 번에 매수하기보다는 모아가는 전략 정도 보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정리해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자 하기 뭐 쉽지 않은 구간이다. 뭐 주식시장이 지금 녹록하지는 않죠. 그런 구간이라서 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에 뭐 문의해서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보시고요. 상담받는 거는 뭐 무료니까요. 그리고 성향에 맞는다면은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하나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